안녕하세요. 자이탑 부동산입니다. 이번 소개해드릴 영상은 장기동 우남퍼스트빌 39평형 A타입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알파룸 포함해 방 4개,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 요즘 유행하는 타워형 구조입니다. 일단 거실이고요. 발코니 확장형이며 양창으로 채광이 매우 훌륭합니다. 앞으로 멋진 허산 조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바로 뒤 주방을 보시면 일단 실외기실이 있고요. 단지 조경도 매우 훌륭합니다. 주방 아일랜드 식탁이 너무 고급스럽습니다. 수납 공간도 엄청나고요. 주방에서 거실 보는 방향이 너무 훌륭하네요. 그래서 아이들 케어하기 좋습니다. 주방이 안쪽으로 들어가 분리된 느낌을 주며 창문이 있어 환기까지 매우 훌륭합니다. 이번에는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발코니 공간 별도로 위치하고요. 안방 구성으로는 화장대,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위치합니다. 현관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신발장이고요. 공간은 앞으로 작은 방 공간이고요. 안쪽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공용욕실이 위치하고요. 중간방입니다. 크기가 매우 넓으며 바로 옆으로 알파룸이 위치합니다. 보시면 A타입은 복도식 구조라 작은 방, 알파룸, 화장실이 모여있고 안방, 거실이 분리되어 부모님을 모시거나 개인 프라이버시를 원하는 분들에게 A타입 선택 좋을 듯 합니다. 자, 이것으로 장기동 우남퍼스트빌 39평형 A타입 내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매매나 전세, 월세 찾으시면 언제든지 자이탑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